대한민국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최근 안양시 만안구 20평형 아파트 거래 중에서 200세대 이하 및 1층과 직거래를 제외한 최저가 거래 5곳입니다. 5위는 안양동 진흥5차 아파트입니다. 87년 입주 5개동 432세대로 7층 25평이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위는 박달동 대리만숲타운입니다. 01년 입주 5개동 728세대로 5층 24평이 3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위는 박달동 금호타운 아파트입니다. 96년 입주 6개동 752세대로 4층 23평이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위는 안양동 안양 새양청마루입니다. 08년 입주 1개동 271세대로 4층 23평이 2억 6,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1위는 안양동 뉴골든 아파트입니다. 88년 입주 4개동 222세대로 2층 21평이 2억 4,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